야, 삐딱이!
왜?
너 자꾸 그렇게 할 거야?
너 무슨 말이야?
너 저번에 앞으로 가는 뒤로 가는 할 때 너 사기쳤잖아 나한테. 난 그것도 몰랐잖아.
앞으로 가는, 앞으로 가는.
뒤로 가는 뒤로 가는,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이렇게 속이면 안 되는 거거든?
그럼 내가 오늘은 위에서 한번 내려가 볼게.
어. 위에서?
그래, 내가 위에서 내려와도 너보다 빨리 가겠다!
위에서 내려가면은 당연히 다 빠를 것 같은데?
아니지, 위에서 내려오는 게 어렵지.
왜? 삐둥이들 진짜 이거 힘든 거 맞겠지?
아, 맞아요.
어, 삐둥이들!
네.
<laughs> 이거 삐딱이가 지금 꼼수 쓰는 거 아니겠지?
아니고요. 내려가는 게 100배도 더 힘들어요.
삐딱아 준비됐지?
나 여기 1분 만에 올라왔거든?
어.
내려가는 건 30초면 충분해.
삐딱이 오늘 각오 한번 들어보자.
제가 잼못타 최고로 잘하는 유튜버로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도 전혀 꿀리지 않는다는 걸 증명해낼 것이며 저는 정말 멋진 사람입니다. 3, 2, 1, 출발!
출발! <laughs> 뭐야? 왜 똑같이 시작해?
<laughs> 역시 우린 커플인가봐.
<laughs> 아, 누가 커플이래!
지금 댓글로 삐딱이님 징그러워 많거든?
아. 어.
진짜 조심해.
누구 댓글 다는 친구들?
다 조심해.
삐둥이들? 그래서 삐둥이 그렇게 협박하면 안 되지.
여러분들 제가 연습을 해봤는데요. 이 사다리는 좀 이게 내려가는 게 좀 이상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사다리는 과감하게 스킵하겠습니다.
와, 그래, 과감하게 스킵하는 것 정도야 봐줄 수 있지.
스킵할 건 하자고 우리도.
삐약이 이거 한번 넘어볼게. 이렇게 가면 되지?
오,
허이! 와! 뭐야? 오! 나 태어나서 처음이야!
세계 최초 성공이야. 세계 최초.
어! 어떡해! 어떡해, 삐둥이들 보고 있어?
내가 세뱃돈을 받았는데 5만원이거든?
어. 오, 5만 원이나 받았어? 아, 삐딱이 좋겠다. 난 10,000원 받았거든.
<laughs> 그럼 둘이 합쳐서 6만원 로벅스 이벤트 한번 해보자.
왜 10,000원도 그래도 큰 돈이야. 나 10,000원 받았는데? <laughs> 아, 그래.
난 5만원이야.
그럼 어떻게 할 건데, 이벤트를?
로벅스를 조대꾸알
어. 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한 친구들을 중에서 로블록스 닉네임까지 남겨주면 댓글에 추첨해서 로벅스를 주는 거야.
어. 어. 아. 어. 어, 좋은데? 그러면 댓글에 삐약이를 응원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삐딱이를 응원한 친구들도 있을 거잖아. 그러면 응원한 댓글도 같이 받는 거지.
그래, 누구 화이팅, 누구 잘생김, 누구 멋짐, 약간 이런 걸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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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삐딱이 좋으라고 하는 말 아닌가?
맞고.
어.
나 삐약이에 미친 삐딱이.
아, <laughs> 또 시작이야. 지금 아무도 없고 삐약이만 있다고 또 삐약이한테 들이대는 거야?
<laughs> 나랑 사구자.
<laughs> 안 사고! <laughs> 너무 싫어. 그래도 이렇게 연주제까지 스무스하게 오는 삐약이 보면은 삐둥이들이 굉장히 뿌듯해하겠다.
뿌듯하죠, 삐둥이들?
확, 하, 후, 히. 여기서 확, 하, 후, 히.
요.
확, 하, 후, 히. <laughs>
너무 많이 떨어졌잖아.
뭐 새야? 새야? <laughs>
아, 진짜.
홀랄랄랄랄라? 두 번째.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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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안돼! 이거 진짜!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삐둥이들 그리고 삐약이 로벅스 조금 남아가지고 가방도 예쁜 거 메고 다녀. 어때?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귀엽지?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 위에 병아리도 있고 등에 병아리도 있어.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laughs> 앵무새세요?
아, 맞아. 여러분들, 저는 새를 상당히 무서워하는데 갑자기 앵무새를 말해가지고 생각이 났어요.
네.
저는 바로 조류 공포증이 있습니다.
오, 조류 공포증이 있구나.
네, 맞아요. 새만 생각해도 지금도 등에 닭살이 돋았는데요.
아, 정말?
네, 저는 지나가는 비둘기를 보면 흠칫 놀라 위험하게 빠지곤 합니다.
그럼 어떡해요? 비둘기가 있으면?
못 지나가죠.
그러면 어떡해요?
급한 약속이 있을 때도 사실 돌아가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아니면 가장 흔한 방법인데요. 같이 있는 사람이 있거나 근처에 있는 사람이 있으면 등에 숨곤 합니다.
되게 의외네요?
네, 제가 덩치에 비해서 그런 일을 못합니다. 정말 우람한 팔뚝이지만 아이고, 쟤 또 죽었다. 있나요? 여러분들 저 여기서 그냥 시작할게요. 어딘지 몰라서.
삐약이는 뭐를 무서워하는지 알아?
나 알아.
뭔데?
사실 몰라.
알면 얘기해봐.
개구리.
맞았어. 삐약이는 개구리 공포증이 있어요.
개굴.
개굴.
개굴. 우와! 여기가 어디지?
삐딱이 왜 그래?
내가 미로에 빠졌어.
아, 뭐 별것도 아니잖아.
좋아요를 누르면 미로를 탈출하고 구독을 누르면 삐딱이가 나타납니다.
<laughs> 아, 구독 한 명이 늘려가지고 지금 삐딱이가 나타난 거야?
맞아, 맞아.
너무 멋있다.
여러분들, 미로를 탈출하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네.
우선 정신을 차리고 호랑이 굴에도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아나온다는 속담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정신만 차리면 미로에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네. 아, 너무 듣기 싫어.
여러분 나왔어요!
와.
여러분들의 좋아요 덕분에 나 이삐딱, 아니 최삐딱, 아니 박삐딱,
아. 그래서 뭔데 너가?
김이채박삐딱.
<laughs> 어떡해. 삐딱아, 나 여기거든?
뭐 이렇게 많이 갔어?
나 어제 꿀팁 좀 알려줘.
그거는 봐봐, 여기 많이 아파요 보이지?
어. 어.
거기를 좀 더 쳐다봐. 좀 더 쳐다봐. 더 쳐다봐. 그 방향을 보면서 앞으로 가면서 스페이스 바 눌러.
어. 아, 이거 맞아?
안 죽잖아.
나 가고 있어!
안 살잖아.
아, 너무 좋아!
여러분들 이거 진짜 꿀팁이거든요.
와! 와!
여러분들 아무한테도 알려주지 마시고요.
와!
혼자서만 깨세요.
<laughs> 깨세요. 어떡해, 나 여기 처음이야.
보기엔 쉬워 보여 잼못타.
잼못타. 근데 진짜 잼못타 깨는 친구들 대단한 것 같아.
엄청 대단한 친구들이지.
나 이제 이거 잘한다. 이따가.
잘해?
계속 여기는 해.
우와.
근데 저기를 못하겠어, 이제 밖에를.
오.
<laughs> 왜?
뭐야? 떨어졌어.
뭐야?
뭐긴 뭐야, 떨어진 거지.
삐따가 나 여기 있는 꿀팁 알려줘.
거기 그냥 간단해. 두 칸밖에 안 돼. 잘 봐봐.
근데 너무 어렵지?
아니, 안쪽으로만 그냥 가.
어.
그래. 간단하. 거기서는 바로 저 검은색으로 가. 그렇지!
어!
검은색만 밟아야 돼.
아.
검은색만. 잠깐만. 우리 지금 거의 비슷한데 끝나기가? 아, 이제 꿀팁 그만 알려줄래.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좀 왼쪽으로 바꿔야 돼. 클릭 수정.
안 돼, 제발!
안 돼!
아! 어떡해! 어떡해! 아, 나 진짜 감격스러웠어.
피 조금 채우고 가자. 피 조금 채우고.
나 진짜 깰 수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어떡해. 어떡해.
근데 난 지금 여기까지 오긴 했는데,
어떡해, 나 진짜 잼못타 졸업하는 거야?
여러분들 삐야기 최초 잼못타 졸업식이고요. 제가 다 여기까지 왔지만 좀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지금 너무 떨려서 지금 아무것도 보이질 않아.
<laughs>
어떡해.
여러분들 삐약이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죽고 말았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땐 움직이지 말고 잠시 휴식을 취하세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갈 수 있겠어요, 그렇죠?
딱이다.
여러분들 저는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게 뭐야.
여러분 보셨죠? 저는 잼못타 위에서 떨어져도 이렇게 가뿐하게 1등을 하고 맙니다.
전 어땠어요?
아, 근데 생각보다 잘했어요. 이번에 진짜 깰 뻔했고요.
네.
아, 이러다가 다음 컨텐츠에서는 한번 깰 수 있겠는데요?
아, 근데 나 진짜 이번에 열심히 했거든?
진짜 열심히 했고요, 여러분들.
삐약이 알지, 원래. 핑크색 지킴이였잖아.
맞아, 핑크색 지킴이에서 어느새 검은색 지킴이까지 올라갔고요.
아, 나 그래도 이 정도면은 진짜 감격스럽다.
여러분들, 삐약이가 잼못타를 과연 언제 깰 수 있을까요?
언제 깰 수 있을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뿅!